최근 평균 수명이 늘면서 고령의 퇴행성 관절염 환자의 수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노년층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퇴행성 관절염은 쉽게 치료되지 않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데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고령, 기저질환, 수술 후 합병증 등을 이유로 인공관절 치료를 고민합니다.
걸음 걸을 때는 무릎이 아파서 빨리 걷지도 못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상당히 힘들거든요.
많이 아프면 조금 앉았다 쉬다 가고 밤에 자다가도 아프면 찬물로 뜸질을 해가 있었다가 이제 누워 자고.
중년 이후부터는 특별한 외상이 없었음에도 관절이 붓고 아픈 증상이 있다면 퇴행성 관절염을 의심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증상 초기에는 비수술 치료로 증상이 좋아지기를 기대해 볼 수 있지만 통증이 지속되거나 관절염 말기로 일상생활이 어렵다면 수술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부산 보훈병원 김정렬 실장과 함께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일단 그 마모에 의해서 관절 연골이 손상을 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을 많이 한다든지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경우에 또 그렇게 되는 경우 있고, 그리고 또 유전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 근데 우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젊었을 때 부상을 당했다든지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젊었을 때 부상은 또 나중에 퇴행성 관절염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증상으로는 우선 무릎에서 소리가 난다든지 갑자기 통증이 유발된다든지, 그리고 붓고 물이 차고 아프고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초기에는 그냥 휴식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간단한 통증 치료 이런 것들만으로도 충분히 증상이 완화되는 경우가 있는데, 점점 진행하게 되면은 주사 치료나 또 약물 치료를 겸해서 하게 돼 있습니다. 주사 치료에는 최근에 hyaluronic acid 주사라든지 아니면 DNA 주사, 콜라겐 주사, 최근에는 골수에서 자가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주사하는 줄기세포 치료가 있겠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비수술적 치료는 그런 방법들이 있고, 수술적 치료 방법에는 반월상 연골이 찢어진 경우에 내시경으로 집어준다든지 내반 변형을 잡아주는 근위경골 절골 교정술, 그리고 부분 치환술 또는 전치환술, 이런 방법들이 있겠습니다. 예, 우선 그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됐다는 것은 비수술적인 치료로는 이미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해봤을 때 그때 이제 수술적인 방법을 하게 되고요. 또 여러 가지 나이라든지 건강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인공관절은 마모가 돼 가지고 쓸 수 없게 된 관절연골을 다 이제 금속으로 된 부분으로 대체하는 수술이고요. 수술을 했을 때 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반 변형이 일어난 이 무릎 관절을 이렇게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겠고, 또 통증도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수술이 잘 됐을 경우에 일상적인 활동, 그리고 또 간단한 운동, 이런 것들 충분히 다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무더운 바깥 날씨와는 다르게 시원함이 느껴지는 입원실. 윤실근 할머니는 점점 다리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으로 수술 후 지금 재활치료 중인데요. 양쪽 무릎 통증으로 온갖 치료를 다 받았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아 인공관절 수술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나이가 많아 걱정이 많았지만 이젠 너무나 만족하고 있다고 하네요.
나이가 됐으니까 그래 이제 자동적으로 관절이 와서 많이 고생을 했는데 너무 통증이 좀 있어요. 밤에 자다가도 아프면 찬물로 가 씻고 해가 이래가 좀 찬물로 뜸질을 해가 있었다가 이제 자고, 또 이제 조금 걸을 때는 많이 아프면 조금 앉았다 쉬다 가고 그랬습니다. 내가 그래 아무래도 나이가 한계가 있는데 지금 이거로 수술해서 되겠나 싶은 마음도 들지만 어쩔 수가 없어서 왔습니다.
다리 한번 볼까요?
네.
네. 예. 예. 한번 싹 구부려 볼까요? 조금. 예. 아, 예. 좋습니다. 예. 오늘부터 물리치료 시작할 겁니다.
예. 예.
예. 물리치료 시작하시고.
앞으로 이 한 다리도 잘 부탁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예. 예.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이제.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퇴행성 관절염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오셨습니다. 연세도 굉장히 많으신 편에 속했고요. 80대 후반이신데 여러 가지 내과적인 질환도 많이 앓으시고 해서 수술 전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처음 내원하셨을 때 엑스레이만 봐도 굉장히 무릎 안쪽 부분에 심각한 그 관절 마모가 소견이 관찰되고요. 그래서 통증도 많이 호소하시고 보행에도 제약이 있었고, 그래서 연세가 많으신 부분을 고려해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내과적으로도 다 같이 협진을 해서 진행했던 걸로 돼 있고, 수술하신 지는 지금 현재 2주 정도 됐습니다. 2주 정도 됐고 내반 변형이 교정이 됐고요. 인공관절 한 이후에 현재 재활치료 시작하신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시간에 맞춰 재활치료실로 이동하는 윤실근 할머니. 오늘은 무중력 운동치료가 진행됩니다. 이 운동치료는 공기를 이용한 부력으로 무중력과 비슷한 상태를 만들어 걷거나 뛰도록 만들어진 운동기구를 이용하는데요. 체중의 하중을 최대 80%까지 감소시켜 걷기나 달리기 등의 운동을 할 수 있어 무릎이나 허리와 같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고 유산소 운동이 가능한 치료입니다. 이어서 도수치료가 진행되는데요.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를 회복시키고 무릎 주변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재활치료는 잘 걷게 하는 게 일단 목적입니다. 활동에 다시 일상적으로 복귀하는 게 일단 목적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한 며칠 동안은 아무래도 걷기가 힘들고요. 누워 있다가 보면은 다리에 힘도 빠지고, 또 그래서 다리에 힘을 올리는 것, 그리고 관절이 움직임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 그런 것들을 목표로 중점적으로 하시는 게 재활치료가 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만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반대쪽도 지금 수술을 할 예정으로 돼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바로 달아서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몸이 회복된 다음에, 또 연세도 있으시고 하기 때문에 몸이 회복된 다음에 반대쪽 수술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금 상태는 예, 수술하기 전보다 많이 좋아졌지. 수술하기 전에는 많이 아파서 고통이 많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예, 고통은 많이 없고 보훈병원에서 이래 재활치료하고 수술 잘 했기 때문에 나으면 가서라 집에 가서라도 건강관리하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laughs> 늦은 나이지만 감사합니다.
여기는 오늘 인공관절 수술을 앞둔 백원열 할아버지의 입원실입니다. 얼굴엔 긴장감이 가득한데요. 고혈압, 뇌경색, 협심증 등 만성 질환이 있는 백원열 할아버지는 2년 전부터 영구형 심장 박동기를 달고 있어 순환기 내과와 연계해 충분한 검사 후 수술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 보훈병원에 다니는 지가 상당히 오래돼 있거든요. 옛날에 2021년도에 오른쪽을 갖다가 수술을 했어요. 했는데 그때 바로 그 뒤에 곧바로 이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차일피일하고 미루다가 이렇게 지금 됐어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 다음에 앉았다가 이제 이 마룻바닥이나 거실이나 앉았다가 일어날 때 힘들고요. 걸음 걸을 때는 무릎이 아파서 빨리 걷지도 못하고 상당히 힘들고 그랬습니다. 과연 내가 그 아픈 걸 또 견뎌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있고, 또 내가 이 나이에 이 무릎까지 수술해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가 하는 또 그런 생각도 가지게 되고 그렇습니다.
회진 시간이 다가오자 병동이 분주합니다. 김정렬 실장도 백원열 할아버지의 상태를 한 번 더 살펴보는데요.
백원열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몇 시에 하기로 돼 있죠?
80세가 넘는 고령 환자라 더 신경을 쓰게 됩니다.
1시 반에 하기로 돼 있나요?
수술을 앞두고 의료진과 현재 상태에 대한 의견을 나눈 후 회진을 시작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오후에 이제 수술할 건데 오후에 심장박동기를 좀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1시 반에 수술 들어갈 거니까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백원열님 같은 경우에는 수년 전에 그 우측 무릎 관절이 통증이 있어서 저희 정형외과 외래로 내원하시다가 무릎 주사 치료나 이런 것들을 하시다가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서 우측 수술을 2021년도에 인공관절 수술을 했습니다. 하고 좌측은 그 당시에 조금 덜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한 상태였었는데 이분은 특이하게 그 관절의 바깥쪽, 그러니까 외측과 쪽에 관절염이 진행한 상태였으며 이분은 또 심장병이라든지 심혈관계 질환을 앓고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내과적인 어떤 질환에 대해서 치료가 진행이 됐었고 또 저희 정형외과에서도 주사 치료나 이런 것들로 보다가 지금은 인공관절 수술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이번에 내과와 협진해서 인공관절 수술을, 좌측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술한다고.
예.
고맙습니다. 협조해 주셔서. 네.
아이고, 무슨.
어르신 지금 불편하신 거 없으시죠?
예.
일단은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는 박동기를 좀 조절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르신 수술 안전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예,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알아서 잘 해줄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순환기 내과 김수홍 실장이 백원열 할아버지를 찾았습니다.
어디 보고 하면 될까요? 네.
만성질환으로 심장 박동기를 달고 있어 수술 전 조절을 위해서인데요. 내과와 협진으로 체계적인 검사와 관리로 진행돼 더욱 안전하게 수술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수술 및 전신 마취를 할 때 전기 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심장박동기가 오작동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심장박동기의 모드를 변경해서 프로그램 세팅을 바꿔서 저희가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부산보훈병원에는 협심증, 심근경색증, 심부전과 같은 고위험 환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르신처럼 심장박동기 같은 심장 내 전기장치를 가진 고령의 고위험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잘 받게 하기 위해서는 정형외과뿐만 아니라 마취과, 순환기내과, 호흡기내과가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저희 병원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수술실로 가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검사를 시행하는데요. 안전한 수술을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나이가 많아 걱정이 많지만 이번에도 잘 이겨낼 거란 믿음으로 다시 힘을 내어보는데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심장질환이 있는 환자입니다. 그래서 계속 심장내과를 다니면서 치료를 받으셨고, 또 몇 년 전에는 심장 스텐트 시술도 받으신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인공심장 박동기도 삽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술 전에 인공심장 박동기를 모드 체인지를 해서 하는 준비 작업이 있었고요. 또 수술 이후에도 약물 치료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조금 더 신중하게 치료를 하면 더 좋겠습니다. 2021년도에 오른쪽 수술을 하셨고 오늘은 왼쪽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게 되겠습니다. 예, 뭐 수술은 한번 받으신 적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가 이번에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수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수술은 심하게 손상된 무릎 관절을 금속과 특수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인공관절로 바꿔주는 수술인데요. 가능한 절개를 최소화해 흉터와 출혈을 줄이고 기존 관절을 최대한으로 보존하며 수술이 진행됩니다.
환자의 관절 모양과 크기에 맞게 맞춤형으로 인공관절이 삽입될 뿐만 아니라 수술 다음 날 보행이 가능할 정도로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르다고 합니다.
예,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잘 끝났고 결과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환자는 심장병도 같이 앓고 계시기 때문에 약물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수술 이후에 그 혈전 예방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써서 약물 치료 또 물리치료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령 환자인 경우에는 수술 이후에 섬망이라든지 그런 증상들이 조금 빈도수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수술 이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환자 상태를 지켜봐야 되겠고요. 또 약물 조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신경 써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건강해지고 나면은 내가 여행을 참 좋아하거든요. 이 가족들하고 같이 여행도 많이 다니고 했습니다만은 같이 또 여행을 한번 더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동남아에 안 가본 데는 전 라오스거든요. <laughs> 라오스 한번 가보고 싶어요.
병원을 들어서는 박태모 아버님은 하동에서 이곳 부산까지 병원에 다닙니다. 씩씩한 걸음걸이에서 힘이 느껴지는데요. 인공관절 수술 후 걷는 것도 편할 뿐 아니라 이젠 농사일도 힘들지 않다고 합니다. 무릎이 아플 땐 제대로 무릎이 펴지지 않아 일상생활이 너무 힘들었지만 이제는 무슨 일도 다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하네요.
배농사도 짓고 축산도 하고 안 하는 게 없어요. 농사질 힘을 주고 일할 때 한 번 힘을 주고 일어나야 되겠는데 통증 오니까 두 번, 세 번 시도를 해가 일어나게 그때 제일 많이 힘들었어요. 앞에 전기부터 쫙 당겨피지. 예, 힘줄 잡아 당기는 거네요. 어떤 때는 또 딱 검은소리만 탁 안 잡히고. 그렇더라고. 관절에 대한 약을 써도 안 낫더라고. 치료해도 안 낫고. 그래서 이제 다 망가진 후에는 그만. 그래서 이제 이 병원에 애들한테 나 <laughs> 지고 그만 이 병원에 오게 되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제 수술하신 지 2달 정도 됐는데, 예, 좀 어떠신 것 같습니까?
정말 많이 회복된 내 마음을 느낍니다.
네. 지금 수술한 거를 보니까 이거는 이제 수술 전이고요.
예.
오늘 찍은 건데 뭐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관절 각도는 어떠십니까? 이렇게 뭐 양반다리 하고 이렇게 앉으실 수 있나요?
예, 그리고 덕분에 이렇게 회복되는 걸 절실히 느낀 게 정말 고맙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유, 예, 예. 평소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예.
예,
다음에 그러면 또 언제 예약해 드릴 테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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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박태모님 같은 경우에는 올 2월 달에 처음 내원하셨는데, 이분도 평소에 이제 농사를 짓는 분으로 무릎을 굉장히 많이 이제 쓰시는 분인데, 허리도 좀 안 좋으시고 그래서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아오시다가 무릎 관절 상태가 더 이상 이제 인공관절을 하지 않고는 안 되는 상황이 돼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이분은 뭐 주사 치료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른 병원에서 진행을 했었고, 우리 병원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하셨고요. 첫 번째는 2월 달에 오른쪽 수술하고 3월 달에 왼쪽 수술을 해서 지금은 양쪽 인공관절 수술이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수술 전에 농사를 지으면서 쪼그리고 앉거나 이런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 분이라 수술 이후에 이제 이런 농사를 못 짓게 되면 어떡하냐 이런 고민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다리 모양이 내반 변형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수술한 이후에는 교정이 완전히 된 상태고, 지금 환자분은 관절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다 되고, 그래서 현재 농사일도 시작하셨고 굉장히 만족해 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보통 이제 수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전에는 한 15년 정도 있으면은 이제 다 갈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최근에는 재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져서 제 생각에는 한 20년 이상 사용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진료가 끝나고 근처 공원을 찾은 박태모 아버님. 맑은 공기를 마시며 이렇게 걸을 수 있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통증이 느껴지지 않아 신기하기도 한데요.
이젠 무리하지 않고 항상 신경을 쓰면서 또다시 나빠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통증은 이제 자꾸 없어져. 자꾸 약해지고 시간을 요하는 그런 기라. 자꾸 이제 갈수록 자꾸 이제 통증이 적어져요. 그 앞으로 그 회복될 일만 남았으니까 그게 희망이지. 지금 이 나이에 뭐 하고 싶은 거 뭐 있어요. 뭐 없고 평생 농사 부모 모시고 평생 농사 지어 왔으니까 그러면 이대로 더 이상만 안 아프면 내 행복이다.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인공관절 수술에 대한 좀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술을 하시게 되면은 평소에 하던 운동도 못한다, 또 활동하는데 제약이 있고 뻗정다리가 된다, 통증이 너무 심하다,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주변에서 많이 듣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전문가 선생님들과 상담을 해서 수술을 결정해 주시고 하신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일상생활 복귀 가능하시고 또 운동도 가능하시고 여러 가지 활동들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선생님들 만나서 상담하시고 수술하는데 너무 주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수술이 무섭다고 통증을 참거나 피하게 되면 나중에 수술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악화할 수 있으니까요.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수술에 대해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